안녕하세요, 오빠.
네.
네, 오빠, 오빠 오늘 물 좋다.
어우, 어우.
아, 아 죄송합니다.
어우, 네네.
아 너무 신이 나가지고.
어우.
아 여러분, 더 일루셔니스트 토요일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어우.
아 저희가 3인 체제로 돌입하고 나서 처음으로 여는 단독 콘서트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 어우, 근데 지금 이 반응을 보아하니 저희가 첫 곡을 이렇게 춤을 곁들인 곡으로 한 걸 정말 잘한 선택이다.
아 정말 네. 예, 예.
아 그렇죠.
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이 정도면 우림 씨의 빈자리는 오늘 오프닝부터 제대로 채웠다. 어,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요.
맞습니다.
우리만 오늘은 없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예, 예, 예. 맞습니다. 그래도 오늘 저희 포레스텔라를 처음 보고 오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
네.
맞아요.
각자 소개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네, 더 일루셔니스트 콘서트에서 인사드립니다. 배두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계에서 제일 가는 환영술사 조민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 수석 illusionist 강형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근데 와 어마어마합니다. 이미 처음부터가 뭐 거의 뭐 영화관, 아 영화가 아이맥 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아,
압 압도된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와 이게 돈이 얼마야?
아이맥스 영화관 같았어요. 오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
오
그렇지. 저희가 사실 뭐 초반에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사실 우림 씨 없이 하는 첫 콘서트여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떨리기도 하고 불안감이 굉장히 컸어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자본의 힘을 빌려서 어떻게든 그 빈자리를 좀 채워보고자 메꿔보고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춤도 추고 뭐 이렇게 뒤이은 노래들에서 아 얘네가 이렇게까지 준비를 많이 했구나라고 느끼실 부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
아, 그리고 이번에 XR이라는 기술이 또 도입됐잖아요.
맞습니다. 신기술.
마치 저희가 그 화면 속에 있는 것처럼.
어 맞아요.
네. 아, 이게 또 어마어마한 자본이 들어가거든요.
어 맞아요. 이게 찍는데 세트장부터 거기 거기서부터 압도되는데 저는
야,
맞아요, 맞아요.
너무 멋있었죠. 아, 거기 나오는 배우 중에 진짜 잘생기신 분 한 분 계시더라고요.
오. 아유, 아, 왜 그래요, 민규 씨? 에이, 참.
의도한 바는 아니었으나. 아 그래요.
그렇죠. 이게 잘 끼어 들어갔죠.
예 예, 예. 어 그러니까요.
네.
아니 근데 진짜 저는 이 일루셔니스트 콘서트가 어, 그냥 XR만 준비한다고 해서 이 콘서트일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
네.
왜 더 일루셔니스트예요?
어, 그럼요, 그럼요.
이름이 너무 거창하잖아요. 원래 사람이 뭐가 없을 때 거창하게 이름 짓거든요.
아유. 아, 빈자리가 요란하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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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, 반은 맞고, <laughs> 반은 틀릴 수도 있어요.
네, 네, 네.
어, 그래도 저희 ILLUSIONIST 콘서트 제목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아까 민규 씨가 얘기했던 본인이 뭐 세계 최고의 환영술사, 그리고 형호 씨는 수석 환영술사라고 했는데 맞습니다. 저희 세 명의 환영술사가 어, 포레스텔라의 음악으로 그리고 각종 이 거대하고 화려한 이 환영 마술 도구들로 여러분을 환영의 세계로 이끌 예정입니다.
벌써 아, 어?
아니 이미 사람들이 근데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네.
와, 두 명은 진짜 그냥 TV 보는 거랑 똑같은데 한 명은 진짜 유독 TV보다 잘생겼고 TV보다 키도 크고 근데 저 우주에서 봐도 그 사람밖에 안 보일 것만 같은 느낌.
아, 왜 그래요, 민규 씨 자꾸.
아 그럼 누, 도대체 누군데요?
야.
여러분들은 이미 환영 속에 빠지셨습니다.
아 이게 환영이에요? 아 이게 지금 환영이라고?
어, 지금 제가 걸어놓은 거예요. 예.
아
아니, 아침에 거울 안 보세요?
아침에 거울 봤을 때 좀 충격적이었는데?
어, 그렇죠. 제가 환영을 딱 걸어뒀잖아요.
아 그래서 이런 느낌이 드는구나.
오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막 카메라 필터에 온갖 지금 환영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
잠깐만 그거 밝히면 안 되지.
어, 그래요. 아, 그럼 민규 씨는 그럼 오늘 어떤 환영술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?
저는 지금
아, 민규 씨는 저 문 앞에서 환영하는 그 웰컴 <laughs> 조 웰컴 씨라고 아 저희 세 명 아까 두 명이 설명을 잘못했어요.
아, 그 환영이 아니라?
세 명의 환영술사가 아니고 두 명의 환영술사와 여기 아직 3개월 된 인턴이거든요. 익숙도 하지 못했습니다.
웰컴 여러분 웰컴 나는 조 The ILLUSIONIST 아니고 조 웰컴이에요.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역할을 하는 거군요.
어 이제 이제 퇴근하셔도 돼요.
그럼 개꿀이다. 왜냐면은 나 그러면 n분의 1 하는 거잖아. 환영만 하면.
어 그렇죠.
그러니까 열심히 그러면 해요. 여러분 열심히 해.
네, 어, 그래요. 뭐, 그렇게 생각하면
지금 뭐, 지금 아우성 들으셨죠? 이게 내 인기야.
제가 봤을 때,
지금 아직 환영 아니 본인에게 환영을 건 것 같아요.
여러분 제가 환영을 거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.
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원활한 공연을 위해서 민규 씨의 환영을 조금 깨트려야 될 것 같아요.
여기가 유독 안 걸려. 어. 어, 아 잠깐만.
자, 예,
오.
봤지? 이게 바로, 이게 바로 환영술이라는 거예요. 자,
여러분 환영이 잘못 걸린 것 같아.
자, 민규 씨 시계를 똑바로 쳐다보세요.
잠깐만. 예.
자, 자, 환영에서 <laughs> 맞아. 어우, 어, 이 친구는 환영이 너무 세게 걸려 있어서
나 지금 걸릴 뻔했는데 무슨 소리예요?
어, 이 환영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그래 나 지금 걸릴 뻔했는데 되게?
아 굉장히 자기만의 세계에서 살기 때문에 이 친구는
자기가 굉장히 예.
아, 네, 그 세계가 강하구나.
아 네네네
네, 좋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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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좋아요.
어, 아까 형호 씨가 잠깐 얘기했지만 사실 여러분은 이미 이미 환영술에 걸려 계십니다. 언제 걸렸느냐? 아까 오프닝 영상 보셨죠? 그때 이미 저희의 환영술에 걸려 계신 겁니다.
아 맞습니다.
어.
사실 밖은 지금 아포칼립스 상태거든요. 이 공연장 밖을 나가시면
왜, 왜 웃으시죠?
근데 진짜로 실제로 아포칼립스니까 사실 지금 정말 뒤도 그 냅두고 오신 거야.
정말 심각한 상태입니다.
아니 지금 쉘터 쪽으로 오셔서 지금 살아 계신 거예요 지금.
그럼요.
밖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.
어.
그리고 놀이동산들 보셨죠? 갑자기 이렇게 두 명이 손을 탁 대자마자 저희의 노래들로 불이 하나씩 하나씩 켜지고.
아, 어, 어.
맞아요.
아, 그게 나 때문이 아니었구나. 도훈이 형 때문이었구나.
아 당신이 잘 맞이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아, 웰컴.
예. 네.
예. 예, 예, 예. 어.
예, 그래서 사람이 극한의 상황에 몰리면 그리고 극한의 고통을 맞이하면 또 그런 막 어, 환영, 환각, 환청들이 들린다고
네.
그쵸, 그쵸.
하잖아요. 자, 저희가 앞으로 음악으로 어떤 환영을 보여드릴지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저희가 실컷 떠드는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음 곡들을 맞이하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포레스텔라가 만드는 Illusion 환영의 세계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빠져보시죠.